안녕하십니까. 저는 고려21 행정사 사무소의 임현 행정사입니다. 국가유공자의 경우에 사후에 당연히 국립묘지에 안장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별도로 약칭 국립묘지법에 근거해서 안장 대상자로 결정이 되어야만 국립묘지에 안장될 수가 있는데, 오늘은 국가유공자가 국립묘지 안장 거부 처분을 받고 나서 이에 대해서 구제를 받을 수 있는 권리 구제 수단 방법에 대해서 언론 보도된 사실관계를 바탕으로 해서 그 쟁점 중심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의 내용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의 끝부분에는 관련된 영상이 연결되어 있으므로 필요시에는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네, 먼저 제목을 보시면 훈장받은 6.25 참전유공자 현충원 안장 거부된 이유는 이라고 되어 있고요. 이게 올해 4월 달에 그 언론 보도 기사인데 그 내용을 이제 보시겠습니다. 훈장을 받은 6.25 참전 유공자라 하더라도 탈영 등으로 부대를 이탈한 사실 등이 인정된다면 국립묘지 안장 거부 처분은 위법하지 않다는 법원의 판단이 나왔다. 그래서 이 당사자의 경우에 사망을 해서 그 당사자의 유족이 국립묘지에 안장해 달라고 이제 신청을 한 겁니다. 그랬더니 안장 거부를 한 겁니다. 이러와 같은 거부 처분에 불복해서 이제 행정소송을 제기했던 것이죠. 그래서 행정소송 결과 위법하지 않다, 안장 거부는 적법하다라는 행정소송 이제 판결이 나왔다는 것입니다. 서울행정법원 행정5부는 6.25 참전유공자 A씨의 유족들, 원고죠. 소송을 제기한 사람들이 A씨의 유족들이 국립서울현충원장, 국립서울현충원장을 상대방으로 해서 피고로 해서 제기한 국립묘지 안장 비대상 결정 취소 소송, 국립묘지 안장 대상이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결정에 대해서 취소해달라라고 하는 행정소송에서 원고의 청구, 유족들의 청구를 기각했다, 받아들이지 않았다고 밝혔다. A씨는 국가유공자죠. 6.25 참전유공자는 6.25 참전유공으로 화랑무공훈장, 충무무공훈장, 미국 동성훈장을 받았다. 전역 후엔 외교부 장관, 국무총리 비서실 등에서 공무원으로 근무하다 퇴직했고 그 공로로 홍조 근정훈장도 받았다. 그 밖에 은성 무공훈장, 국제연합 헌장 옹호 공훈, 6.25 사변 종군 기장, 6.25 전쟁 정전 60주년 기념 호국 영웅장 등을 수여받았다. 굉장히 많이 훈장을 이제 받았습니다. A씨는 1988년 국가유공자로 등록된 데 이어 전공사상 군경으로 선정되기도 했다. 그래서 A씨는 6.25 전쟁에, 한국 전쟁에 참전을 해서 많은 공을 세우고 나서 많은 그 훈장을 받았고, 전역을 한 이후에도 공무원 생활을 하면서 훈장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국가유공자, 참전유공자로 등록된 데 이어서 전공사상 군경으로 선정되기도 했다라는 것입니다. 2022년 A씨가 사망하자 유족들은 고인을 A씨를 국립서울현충원에 안장해달라고 신청을 했다. 서울현충원은 A씨의 탈영 등 병적 이상 기록을 발견하고 국가보훈처 소속 국립묘지 안장대상 심의위원회의 심의를 의뢰했다. 그래서 신청을 했더니 서울현충원에서는 그 참작 사유를 여러 가지를 고려를 해야 되는데 안장이 대상이 되는지 안 되는지, 왜냐하면 별개이기 때문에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국가유공자라고 해서 사망하면 사후에 당연히 안장 대상이 되는 것이 아니고 별개의 국가유공자 법이 아닌 별개의 국립묘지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근거에 따라서 심의를 해서 안장 대상이라고 결정이 되어야만 안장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 현충원에서는 그 A씨의 탈영 등 병적 이상 기록, 병적 서류 등의 이상 기록이 있다라는 것을 발견해가지고 안장심의위원회에 심의를 의뢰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그 안장대상 심의위원회에서는 이러한 것을 이제 참작 사유로 고려를 해야 되기 때문에 A씨가 국립묘지의 영예성을 훼손한다고 인정한 사람에 해당한다는 이유로 안장 비대상자로 결정했다. 그래서 심의위원회에서는 이제 비대상자, 탈영 기록이 있었다라는 그런 이유 등으로 영예성을 훼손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탈영을 했던 그런 기록이 있는데 이러한 그 당사자를 국립묘지에 안장하는 것은 적법하지 않다. 적법하지 않다라고 이제 판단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A씨 유족들은 이와 같은 안장 비대상 결정 처분에 대해서 이제 불복할 수 있는 권리구제 수단 방법은 이제 바로 행정소송 1심, 2심, 3심을 갈 수가 있겠고, 행정소송에서는 원고와 피고 양 당사자 모두에게 1심 판결에 불복할 수 있는 항소권이, 2심 판결에 불복할 수 있는 상고권이 전부 다 인정이 됩니다. 소송 단계에서는. 그런데 이제 A씨 같은 경우에 이 언론보도 기사에는 나오지 않았지만 행정소송을 가기 전에 행정심판을 또 청구할 수가 있습니다. 행정심판을 청구해서 A씨의 유족들이 권리가 구제가 돼버렸다, 이겨버렸다, 승소했다 라고 한다면 상대방 측에서 그 행정심판 결과에 대해서 불복해서 우리 소송으로 가겠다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A씨 유족들 입장에서는 이 안장 거부 처분에 대해서 행정소송으로 가서 승소를 하는 것보다는 행정심판에서 권리구제를 받아버리면 확정적으로 권리를 구제를 받는 것이기 때문에 적어도 A씨 유족들 입장에서는 행정심판에서 구제를 받는 것이 합리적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물론 이제 행정심판에서 구제가 되지 않으면 행정소송을 할 수 있는 겁니다. A씨 유족들 입장에서는. A씨 유족들은 고인의 각종 훈포장 수상 이력 및 국가유공자 선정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면 탈영 기록은 믿을 수 없는 단순 오기에 불과하다고 봐야 한다. 탈영 기록이라고 있지만 이것은 신뢰할 수 없다. 단순 오기다. 이렇게 이제 주장을 이제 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안장대상 그 심의위원회의 처분은 정당성과 객관성을 현저히 결여해 재량권을 일탈 남용한 위법이 있다고 주장을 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주장을 한 겁니다. 원고로서. 그러나 재판부는 원고들의 청구가 이유가 없다고 보고 모두 기각했다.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재판부에서는 뭐라고 판단했느냐? 재판부는 복수의 병적 자료에 고인이 약 9개월간 탈영했다가 복귀하고 9개월 동안 오랫동안 탈영한 겁니다. 탈영했다가 복귀하고 약 1개월간 전입 부대에 도착하지 않은 사실 및 그 사실에 근거가 된 명령이 상세하게 기재되어 있음을 알 수 있다. 어디에? 여러 개의 병적 자료에, 복수의 병적 자료에 이렇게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단지 전역 후에 무사히 공직 생활을 했다는 사정만으로는 병적 자료에 사실과 다른 내용이 기재되어 있다고 단정하기 어렵다. 병적 자료에 기록되어 있는 사실은 내용은 사실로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어서 뭐라고 했냐? 국립묘지 안장 대상 심의위원회 운영 규정은 병적 사항에 이상이 있는지 여부, 병적 사항에 이상이 있는지 여부, 이것을 영해성 훼손 여부의 참작 사유로 고려하도록 하고 있다. 그래서 영해성 훼손 여부를 판단할 때는 그 참작 사유로서 병적 사항에 이상이 있나 없나 이거를 이제 고려하도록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고인이 군 복무 기간 중 부대를 무단 이탈한 기간이 약 10개월로 결코 짧다고 보기 어렵고 이탈을 정당화할 만한 다른 특별한 사정은 확인되지 않는다고 지적했다. 그러면서 고인을 국립묘지에 안장하는 것은 국립묘지 설치 및 운영의 취지에 부합하지 않는다고 볼 수 있다며 고인을 안장 비대상자로 결정한 국립서울현충원장의 처분이 사실을 오인하거나 현지 객관성을 결여하는 등 재량권을 일탈 남용했다고 인정하기 어렵다고 판시했다. 그러니까 원고들은 재량권을 일탈 남용했다. 그 판단의 그 주장의 핵심적인 근거는 이 탈영이라고 하는 그 자체, 이것은 이제 단순 오기에 불과하다 이렇게 했지만 여러 개의 병적 자료를 보니까 그것이 사실로서 인정이 된다. 그러하기 때문에 안장 거부 처분은 재량권을 일탈 남용했다고 보기 어렵다라고 이제 행정법원에서 판결을 이제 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6.25 참전 유공자, 국가 유공자이면서 이제 훈장도 많이 받고 이러한 그 당사자가 이제 사망한 이후에 유족들이 이제 국립묘지 안장해달라고 신청을 했는데 안장 거부 처분이 있었고, 이런 안장 거부 처분에 불복해서 행정소송을 제기한 결과 패소가 됐다는 언론 보도 내용을 그 쟁점 중심으로 살펴봤습니다. 네, 오늘 영상의 내용이 질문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 그러면 대댓글이나 별도 영상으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의 내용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